밖에 계신 줄 알았는데 안에 계신. 예. 예.
감독님 먼저 수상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칸 영화제에서 가장 영예로운 상 받고 돌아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저도 처음이지만 한국 영화 전체로서도 처음이기 때문에 예, 특히 더 기쁜 일이 아닌가 싶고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이 오늘의 이 결과를 만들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끊임없이 한국 영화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여러분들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여러분.
올해가 한국 영화 100주년인데 많은 한국 팬분들이 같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한국 팬분들한테 좀 말씀 해주신다면.
예, 봉준호 감독도 마찬가지겠지만 한국 영화에 대한 그 열광 같은 어떤 여러분들의 사랑이 오늘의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그 폐막식 파티 때 이제 심사위원분들하고 얘기 나눴었는데요. 그분들도 이제 한국 영화 100주년인 건 모르고 계셨는데 제가 그 얘기 해드렸더니 되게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칸 영화제에서 이번 한국 영화 100주년 선물을, 큰 선물을 이 한국 영화계에 준 것이 아닌가. 뭐 굳이 의미를 따지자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여러 해외 매체의 평 가운데 이제 그 감독님 본인 자체가 하나의 장르가 됐다라는 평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이 얘기 들으셨을 때 좀 어떠셨습니까?
가장 듣고 싶었던 어떤 말이었달까요? 제가 되게 기뻤고요. 예, 수상한 것만큼이나 그 문장 한 줄이 되게 기뻤었습니다. 예.
네, 또 화제가 됐던 게 감독님이 이렇게 무릎을 굽혀서 배우님께 상표를 주신 그게 화제가 됐었는데 두 분께서 함께 이룬
<laughs> 계획한 건 아니에요.
예,
<laughs> 그냥.
성과여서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이, 감독님이 그런 <coughs> 퍼포먼스를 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laughs>
이 황금종려상 받은 감독이 그런 경우가 거의 없지 않나요?
거기가 이제 그 안에 시상식장이 아니라 그 바깥에 있는 포토콜 장소예요.
예,
예. 그거보다 더한 여러 가지 기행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거기 외국 감독과 배우들 보시면 저희는 뭐 그냥 가벼운 수준에서.
예,
예.
특히 이번 주 목요일 날이 영화 기생충 국내 관객들에게 보여지는 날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좀 부담 있으신가요?
뭐 감독과 배우나 제작자나 영화 개봉하기 직전이 가장 떨리고 부담도 스럽고 걱정도 되고 또 설레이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고 아주 심정이 복잡하죠. 예, 늘 그렇죠 뭐.
예.
예.
특히나 화제가 됐던 게 그 촬영 현장에서 여러 배우분들 배려해 주시기도 하고 특히 제작 현장에서 어떻게 주 52시간을 지켰다는 얘기가 알려지면서 또 한 번 회자가 됐거든요. 그 얘기 혹시 들으셨나요?
이 기생충만의 뭐 독특한 뭐 우리가 유별나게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이미 2, 3년 전부터 영화 스태프들의 근로 그 방식이나 또 급여나 이런 부분들 다 정상적으로 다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 영화계는 최소한 2, 3년 전부터 그런 식으로 촬영 현장을 계속 정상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자랑스럽게 다들 생각합니다, 영화인들.
기생충을 한국 팬분들이 어떤 영화로 좀 봐주셨으면 하는지 하고 종려상 트로피를 지금 어디에 좀 보관하셨는지도 궁금해요.
트로피는 저쪽에 지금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우리 그 트로피 전담 요원께서 저희 가시네.
아, 네.
<laughs> 전화 강호 선배 이제 그런 거 잘 간수를 못해서, 예, 아주 잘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기. 예.
기생충 영화를 좀 어떻게 보셨으면 좋겠는지. 네.
글쎄요, 상보다도 봉준호 감독께서 20년 동안 쭉 견지하고 노력해왔던 한국 영화의 어떤 진화의 어떤 결정체를 드디어 완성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며칠 있으면은 이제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그걸 직접 상보다는 그 작품을 봐야겠죠, 그죠? 예.
예, 특히 여기 뭐 강호 선배님 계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강호 선배님을 포함한 멋진 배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 배우들이 뿜어내는 어떤 희노애락이 다양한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깐느는 둘째치고 우리 배우분들의 그 활약 그 부분 주목해서 보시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